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인터넷 컴퓨터, 인터넷 컴퓨터 코인입니다. 유월 십이일자로 자, 빗썸 원화 마켓에 따끈따끈 상장을 했습니다. 현재 코인 가격은 만 사천사백육십 원입니다. 자, 인터넷 컴퓨터 이 재단이죠. 인터넷 컴퓨터 코인의 재단, 디피니티, 디피니티 재단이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어 이더리움 가상 머신 체인들도 연결하고 솔라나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 호환성과 이 생태계 확장에 대해서 굉장히 호재가 될 만한 이제 오월 이십오일자 기사입니다. 자, 그리고 사월 기사인데요. 지디큐 게임즈하고도 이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이게 웹쓰리 게임 관련해서도 생태계 확장을 무섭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인터넷 컴퓨터 코인 같은 경우는요, 용량 제한 없는 웹을 구현하는 블록체인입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블록체인을 대표하는 코인으로 성, 성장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렇죠? 굉장히 빠른 웹, 웹 속도 그리고 smart contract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개발자들이 인터넷 컴퓨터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굉장히 이 소프트웨어 체계를 굉장히 더 나, 나은 체계를 이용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전통적인 기업 시스템하고도 많이 연동이 되면서 미래 산업으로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용량 제한 없이 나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인터넷 시스템에 개인 회선을 접속하기만 하면 연결이 되는 인터넷 컴퓨터라는 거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쉽게 얘기해서 이 개발자들이 이 웹사이트를 이제 소셜미디어를 messaging, 응용, 응용 프로그램 등등등 이 많은 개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아주 빠르고 쉽게, 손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코인임과 동시에 이제 새로운 인터넷 세계로, 그러니까 메타버스, 이 가상현실도 그렇고 어떤 디앱들도 그렇고 인터넷 컴퓨터를 기본 바탕으로 아주 빠르게, 이 빠르게 이제 빠르게 업무 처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인터넷 컴퓨터 코인은 이천십육 년에 태어났습니다. 스위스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이천십팔 년부터 엄청나게 시세가 급등하기 시작했죠. 자, 인터넷 컴퓨터 코인은 몇몇 기업이 독점하고 있는 인터넷 데이터를 자, 우리가 깨부수자! 탈중앙화된 인터넷을 추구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시작된 코인입니다. 인터넷 컴퓨터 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은 생태계와 보안성, 호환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인터넷 컴퓨터, 자, 파트너사들 보겠습니다. 애플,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하버드, 시티그룹, 인텔, 페이스북, 코인베이스 등등등등. 인터넷 컴퓨터 코인, 이 웹쓰리, 웹쓰리에 특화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소유가 가능한 거죠. 개인이든 기업이든 모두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 트위터 같은 독점 기업에 의존하지 않고도 소유, 인터넷의 모든 소프트웨어와 콘텐츠를 내가 배포할 수 있다. 이게, 이게 바로 웹쓰리에 특화된 코인, 인터넷 컴퓨터 코인의 특징입니다.
자, 인, 자, 인터넷 컴퓨터 코인, 이 파일코인, 파일코인과 함께 이 웹쓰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이제 미국 금리 관련 소식들이 이제 오늘 기사들이 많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지금 코인 시장 자체가 조금 어느 정도 냉기가 불어 닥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코인 가격들이 지금 많이 하락세에 있는데요. 항상 위기는 기회라고 우리는 저점에서 매수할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고점에서 매도할 겁니다. 지금까지 인터넷 컴퓨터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이런 이슈나 정보들은 저희 일단 정보 공유방에 계신 회원님들 우선적으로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생각하시고 저희 정보 공유방에 놀러 오세요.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보내주시면, 그리고 또 이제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같이 보내주시면 조금 더 발빠르게 솔루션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소액부터 투자해서 백만 원, 천만 원 수익을 내시는 분들 실제로 많이 계십니다. 게다가 이제 밈코인이 많이 뜨고 있는 만큼 다양한 테마의 밈코인들도 지금 제가 많이 소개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일단은 이, 이 블록체인 관련해서 이제 규제, 규제안이 상당히 많은 중국인데, 중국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개방이 불가피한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범세계적으로 지금, 지금 이제 금리 관련해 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굉장히 경제 동향이 민감하다 보니까 코인 시장에 냉기가 불어, 불어닥친 건 사실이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코인 시장 자체는 또 굉장히 확산이 되고 있고 확장이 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다양한 이 밈코인 관련해서도 그렇고 이제 언제든지 이 코인 관련해서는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투자하고 싶으신 코인이 있으시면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발자취를 걸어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영상 그 길어야 오 분에서 십 분입니다. 제 영상 오 분 십 분밖에 안 되니까요. 알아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절대 안전하지 않은 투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코인 관련해서 이 이제 확장, 확장돼서 이제 확장해서 더 많은 정보들 이렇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루나 사태, 자, 테라폼 랩스가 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하고 이제 육조 원대 벌금 납부에 최종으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자, 육조 내고 끝날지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볼게요. 자, 트럼프 캠프도 그렇지만요, 십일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바이든 캠프도 이 디지털 자산 수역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캠프도 굉장히 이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좋은 공약들을 많이 내놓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따끈따끈하게 또 나오는 족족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아마도 이제 다음 이티에프 타자는 리플이 되지 않을까, 솔라나, 리플, 도지코인 중에 누가 될까 중에 리플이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좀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많은데, 자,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하고 굉장히 많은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이제 이티에프 관련해서 이제 아마 세 번째 이더리움 다음으로 세 번째 주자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리플 관련 기사들 제가 이제 꼼꼼하게, 꼼꼼하게 늘 체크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이 세계 뉴스들 발빠르게 또 코인 관련해서는 항상 이제 발빠르게 캐치해서 이렇게 항상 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이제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제가 빨리빨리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